기억이 잘 나지는 않지만 내가 이 현실을 지키기 위해 막강한 전사들을 이곳에 데려온 것은 알고 있다. 이 기이한 땅의 높은 상공에서 그자에 맞설 준비를 할 것이다. 갤럭투스, 세계의 포식자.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 기억해야 한다. 스톰, 아이언맨, 미스틱, 닥터 둠, 쉬헐크, 울버린. 에, 그리고 그렇군.
나는 그루트다.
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전쟁이 이곳에서 시작된다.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이 땅을 누비며 힘을 되찾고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으리라. 힘을 다오. 우리 함께 갤럭투스를 물리치고 현실을 구해낼 것이다.
플레이스테이션.